매일 아침 9시 알람 소리 대신 햇살에 눈을 뜨고 붐비는 지하철 대신 고즈넉한 산책길에 나서는 풍경. 우리 모두가 평생을 바쳐 일하며 꿈꿔왔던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라는 현실의 문턱을 넘었을 때 꿈에 그리던 그 아침 산책이 외로움과 무기력의 다른 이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잠시 후 우리는 평생을 성실하게 일했던 한 남자가 어떻게 그토록 원하던 자유시간 속에서 점차 소파에 갇히게 되었는지 그 가슴 아픈 이야기를 따라가 볼 겁니다. 그가 놓쳐버린 단 한 가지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여기 평생을 한 회사에 바쳐 성실하게 일하다 명예롭게 퇴직한 최진혁 부장님이 있습니다. 그는 퇴직 후의 삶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껏 부풀어 있었습니다. 서재에 앉아 달력에 동그라미를 치며 중얼거렸죠. 이제 정말 내 시간이야. 그의 첫 번째 계획은 매일 아침 뒷산 공원 산책하기였습니다. 첫 한두 달은 정말 천국 같았습니다. 새벽 공기는 40년 묵은 그의 폐를 씻어주는 듯 상쾌했고 길가에 핀 작은 들꽃을 찍어 아내에게 보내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역시 자연이 최고야. 이 자유가 영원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석 달째 되던 어느 날 아침 늘 걷던 산책길이 어쩐지 낯설고 지겹게 느껴졌습니다. 어제와 똑같은 벤치, 똑같은 나무. 산책은 더 이상 설렘이 아닌 아침마다 해치워야 할 숙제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머릿속엔 새로운 생각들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좀 심한 것 같은데 어제 무리했더니 다리가 뻐근하군. 그는 스스로에게 나가지 않아도 될 이유를 하나씩 찾아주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산책을 건너뛰는 날이 하루 이틀 늘어났고 그 빈자리는 자연스럽게 TV 리모컨과 스마트폰이 차지했습니다. 처음엔 아침 뉴스로 시작했지만 이내 흥미 위주의 유튜브 영상, 드라마 재방송으로 이어졌습니다. 아내가 거실을 지나가며 오늘도 산책 안 나가요? 라고 물을 때마다 그는 시선을 TV에 고정한 채 대답했습니다. 나갈 거야, 좀 이따가. 하지만 그의 몸은 마치 자석처럼 소파와 한 몸이 되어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 처음엔 하루쯤이야 했던 마음이 점차 나가기 귀찮다는 권태로, 그리고 오늘도 결국 안 나갔네라는 약간의 죄책감과 자기 혐오로 변해갔습니다. 결국 그의 세상은 활기찬 공원이 아닌 네모난 거실과 번쩍이는 TV 화면 속으로 완전히 축소되고 말았습니다. 반면 비슷한 시기 교직에서 은퇴한 박서연 선생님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녀 역시 처음엔 은퇴 후의 막막함에 잠 못 이루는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민 끝에 산책을 하루를 맛있게 요리하기 위한 기본 재료로 생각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녀는 산책길의 지루함을 이기기 위한 자신만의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월, 수, 금은 남편과 함께 나가서 일부러 시시콜콜한 수다를 떨며 걸었습니다. 여보, 어제 그 드라마 봤어요. 주인공이 어쩜 그래? 말하면서 걸으면 호흡량이 늘어나 운동 효과가 배가 된다는 한 건강 정보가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함께 웃고 이야기하며 걷는 시간은 부부 관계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었습니다. 혼자 걷는 화요일과 목요일에는 스마트폰으로 평소 좋아하던 옛날 팝송이나 뉴스를 들으며 걸었습니다. 귀가 즐거우니 발걸음도 가벼워졌고 세상 돌아가는 소식을 들으며 사회와 단절되지 않았다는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한 건강 칼럼에서 본 급보, 즉 1분에 100m 정도를 빠르게 걷는 방법을 실천하며 스스로의 체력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것을 느끼자 큰 성취감을 맛봤습니다. 그녀에게 산책은 더 이상 단순한 걷기가 아닌 관계와 정보, 건강을 모두 챙기는 멀티태스킹 활동이었습니다. 이 활기찬 아침은 자연스레 다음 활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산책 후 오전에는 구립도서관에서 평소 배우고 싶던 서양사 책들을 살펴보고 점심 후에는 동네 복지관에서 다문화 가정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산책은 하루를 활기차게 열고 의미 있는 다른 활동들로 연결해주는 튼튼한 징검다리가 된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너무나 다른 두 분이 은퇴 후 아침 풍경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느 쪽의 이야기가 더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두 사례의 차이는 도대체 어디에서 비롯된 걸까요? 하지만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고 내 삶에 적용하는 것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니까요. 결국 두 분의 차이는 바로 루틴의 유무였습니다. 더 정확히는 산책을 고립된 하나의 점으로 보았느냐 아니면 다른 활동과 이어지는 선으로 만들었느냐의 차이입니다. 은퇴 후 갑자기 주어진 자유는 계획 없이 마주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은퇴하면 푹 쉬어야지라고 생각하지만 쉼과 무기력은 백지장 한 장 차이입니다. 진정한 쉼은 내가 주도하는 규칙적인 생활 속에서 나옵니다. 한 은퇴생활 정보 관련 칼럼에서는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 나태함을 방지하고 새로운 배움이 두뇌 활성화와 성취감으로 이어진다고 강조합니다. 최진혁 부장님처럼 산책 하나만으로는 이 모든 것을 채울 수 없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아침 산책을 어떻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을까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부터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오늘 아침 혹시 현관문을 열고 잠시라도 밖으로 나가셨습니까? 그렇다면 스스로를 마음껏 칭찬해 주십시오. 복잡한 계획이나 방법론보다 중요한 것은 일단 나가는 행위 그 자체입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어제의 나를 이긴 승자이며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첫 번째 단계는 지루한 산책에 재미라는 양념을 치는 겁니다. 배우자 혹은 친구의 손을 잡고 나가보세요. 말하면서 걸으면 운동 효과가 2배래. 라며 함께 수다를 떨면 시간도 잘 가고 관계도 깊어집니다. 혼자라면 귀를 즐겁게 해주세요. 좋아하는 트로트 메들리, 유튜브 건강 강연, 뭐든 좋습니다. 걷는 행위에 다른 감각의 즐거움을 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그냥 걷지 말고 스마트하게 걷는 겁니다. 내 몸 상태에 맞는 걷기 방법을 찾아보세요. 전문가들은 관절이 걱정된다면 스틱을 사용하는 노르딕 워킹을, 스트레스가 많다면 복식 호흡을 하는 몰입 걷기를 추천합니다. 이렇게 목적을 부여하면 단순한 걷기는 의미 있는 운동으로 바뀝니다. 세 번째 단계는 나만의 하루 시간표를 느슨하게 만들어 보는 겁니다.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전날 밤, 다음날 할 일을 딱 세 가지만 적어보는 겁니다. 오전 9시에서 10시 산책, 오전 11시 도서관 신문 읽기, 오후 3시 친구와 통화하기 처럼 말입니다. 이 작은 계획이 하루의 방향을 잡아주는 든든한 등대가 될 겁니다. 네 번째 단계는 산책길 너머 새로운 세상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산책만으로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독서 모임, 등산 동호회 같은 지역 커뮤니티에 참여하거나 내 경험을 살린 재능 기부나 자원봉사를 시작해보세요. 이러한 활동은 외로움을 막고 나는 여전히 쓸모있는 사람이라는 보람과 심리적 안정감을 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는 걷기를 다른 건강 루틴과 연결하는 것입니다. 미국 심장협회에 따르면 하루 21분 걷기만으로도 심장질환과 당뇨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중요한 걷기 후에 나를 위해 건강한 아침 식사를 직접 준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삶의 질을 높이는 작지만 위대한 루틴의 완성입니다.
오늘 아침 당신의 9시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혹은 내일 아침 어떤 모습이기를 바라십니까? 출근 대신 나서는 아침 산책이 주는 자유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하루를 설계하고 의미를 채워나갈 때 비로소 그 발걸음은 가벼워지고 인생은 충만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에 앞서 그저 밖으로 나가 걷는 당신의 노력을 잊지 마십시오. 이것만으로도 인생은 충분합니다. 라는 말은 완벽한 계획이 아니라 나를 위해 한 걸음을 내딛는 그 용기에서 시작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오늘 당신의 그 위대한 한 걸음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내일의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만의 산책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서로의 지혜를 나눌 때 우리의 인생 이막은 더욱 풍요로워질 겁니다. 감사합니다.